소리가 나와야지.
Don't know when I've been so blue. Don't know what's come over you.
이게 음원이라 이렇게 찌그러지고 저런 거예요?
You found someone new,
이게 이제 소리 나오는 데 따라서
같이 합치면, 아, 틀리겠죠.
and I make my life
고음 저음 한꺼번에 다 이게 지금 나가는 출력이야.
네.
through.
아, 저쪽, 저기 출력단에 나가는
I'll be gone
예, 예, 예.
프리앰프에서요?
when you go. Tell me no secrets,
이건 출력단이고,
아, 그건 출력단이고, 지금 이게
tell me some lies.
그 다음에 입력단
Give me no reasons, give me alibis.
이렇게 적은 게 저렇게 늘어나간 거야.
이게 입력단이에요?
예.
Tell me you love me and don't let me cry.
이거를 더 줄이면은 보이겠죠?
Say anything, but don't say.
이렇게. 제일 우리가 이제, 예,
이게 입력단이에요?
Don't make
보기 좋은
근데 이제 저
my balance, don't make my balance, and don't make my.
게 이걸로 봐, 이걸.
1kHz예요?
1kHz.
네.
요게 뭐야?
보이지가 않네.
그게,
네. 지금 입력단이에요?
이게 인풋이에요.
예.
출력.
예. 이제 출력으로 간다 이런 얘기지. 어우.
이만큼 늘어나는 거야. 그만큼 증폭이 된 거야.
증폭이 된 거네.
예. 그 주파수 특성을 보려면 이거를 100Hz로 줄여보자고.
아, 이게 100Hz예요?
예. 자, 그러면 우리가 볼 때 이거를,
이거 출력단 아니에요?
예, 잠깐만요. 이게 100Hz 아닙니까?
예.
그러면 이게 1kHz. 지금 100Hz 때에 이거 전화 봐봐. 하나, 둘, 셋, 네 칸이죠.
네, 칸.
1kHz 했을 때 네 칸이란 말이에요.
예. 똑같지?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저음일 때랑
예, 예. 그 다음에 10kHz 했을 때.
위로 올라가면 작아지지 않아요? 원래?
그러니까 그게 거의 같아야.
만들기 힘들다. 네, 그렇지. 됐어요.
여기서 합선이 됐지.
100에 10이니까 1km 아니야, 이게 지금.
예, 예.
그 다음에 10km.
10km일 때도,
똑같잖아요.
전압이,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야. 이 앰프 특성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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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100에서 10km, 10km까지 그냥, 예, 같은 레벨 아니야.
같은 전압이 나온다. 출력, 응? 같은 레벨.
그러면 음원이 들어왔을 때 저역이나 고역이나 같은 레벨로 나가니까, 이제 나쁜 걸 재면은 저역에서는 푹 떨어져 버리고, 고역은 또 올라가 버리고, 뭐 그런 현상이 일어나.
응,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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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앰프가 나쁘면은. 그래서 여기 이제 10km 아닙니까?
예.
그러면 올려봐 또.
똑같다.
20km예요.
예, 예, 역시, 예,
이게 똑같잖아요. 레벨이 안 변하죠. 30km. 여기서 올라가 이제 50km에서 조금 올라가는데 이 정도는 뭐 전혀 뭐 오차 범위니까 감지하는데 이게 상당히 좋은 거예요.
올라가네, 계속. 음.
그래서
그러니까 보통 그 앰프를 제작하신 다음에 항상 이게 100에서 1kHz, 10kHz, 20, 50까지 저렇게 전압을 보시는 거네.
이렇게 이제 주파수를 넣어가지고 이 저 레벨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나.
주파수에 따라서. 아, 근데 그 레벨이 차이가 있으면은 이제 앰프의 질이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다.
그죠? 예, 레벨이 저 뭐 100Hz에서 뚝 떨어졌다 그러면 그건 저역이 안 나오니까 저음이 잘 안 나오는 거죠.
아, 그쪽이 안 저음이 안 나온다는 얘기.
조그맣게 나오는 거죠.
음, 음, 음.
안 좋은 앰프지.
이건 지금 프리앰프 단이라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에요.
어, 그러네.
그래서 입력에 넣어가지고 출력단에서 쟀을 때 이렇게 되는 거 보면은 이 증폭돼서 나가는 거가 상당히 잘 맞는 거다.
음. 잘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회로도 잘 만들어졌다. 그래서 100Hz에서 좀 전압이 적게, 출력단이 적게 나온다 그러면 회로에 뭐, 회로 구성이 잘못된 거예요?
우선 광구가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보면 특성이, 예, 그렇죠.
아, 진공관 특성에 따라서 뭘 선택했느냐에 따라 그게 틀려지고, 그거에 따른 회로 구성이 이제 틀려진다.
그리고 이제, 예, 그렇죠.
입력단 한번 잡아주세요.
이거,
그렇죠. 같은 스케일로 놓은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같은 스케일이에요.
음,
그러고 나서 이제 볼륨을 올리게 되면 쭉 올라가겠죠?
음, 음, 음.
예, 이게 볼륨이야. 그죠?
네.
예,
볼륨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아까 적정 볼륨에서 이제 checking을 한 거죠. 그죠? 그래서 볼륨에 따라서 이제,
맞아요.
네, 입력 변화, 그러니까 볼륨에 따라서.
아니야?
음,
이렇게.
음,
제로에서부터.
음.
근데 전체적으로 약 증폭이 어느 정도 되나요? 이거는? 지금 제작하신 게? 프리앰프 단에서 대략?
지금 보면, 계산해 보면 알죠, 뭐. 이게 지금 현재 10mV라고 그러자고.
네.
그러면
출력단에.
5가 됐죠?
네.
스텝을 50mV인데, 50mV에서 한 칸, 두 칸, 세 칸이란 말이야. 그럼 5배 세면서 15, 150이야.
150.
10mV 15배 정도 줄게 돼.
15배.
프리단에서는 그렇게 증폭을 많이 안 시키는 거야.
보통 프리단에서는 어느 정도?
뭐 한
10배에서 20배?
10배에서 20배 그 정도만 충분하죠.
그 정도면 충분하다.